안녕하세요. 오늘 이탈리아 일주 이제 마지막 날인데요. 로마가 좀 쌀쌀하네, 날씨가. 오늘은 이제 로마 시내 투어 하고 내일 아침에 이제 바로 공항만 가면 되거든요. 국적기 타고 아웃하는 날보다는 그래도 조금 여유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벤츠 투어 하고 그다음에 오후에 이제 바티칸 박물관 관광하는 날입니다. 저희 이제 콜로세움에서 한국 패키지 팀들만 이제 이용하는 벤츠 투어를 이제 시작을 합니다. 어디 어디 다니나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벤츠 탑승해서 이제 포로 로마로 갈 거예요. 먼저 로마 공회장 보러. 처음 온 데는 이제 진실의 입이거든요. 영화에 나왔었죠. 그레고리 펙하고 오드리 헵번이 손 집어넣었던 진실의 입입니다. 벤츠 투어 두 번째 목적지는 포로 로마노고요. 그래서 캄피돌리오 언덕을 지금 현재 올라가고 있습니다. 로마를 오면은 이제 반드시 또 오는 지역이거든요. 포로 로마노, 과거 이제 로마의 신전과 공회장이 있었던 지역이죠. 벤츠 투어 타시면은 이제 이 언덕까지 벤츠 투어 이제 두 번째 코스입니다. 공회장을 보고 이렇게 올라오면은요, 로마의 시청사 건물이 나옵니다. 미켈란젤로가 설계한 시청사 앞에 광장의 모습이고요. 이번 핀에어 이제 일정, 이탈리아 일주 일정이 그냥 딱 심플한데요. 많이 바쁘지도 않고, 좀 아쉬운 게 있으면은 항상 그렇죠. 호텔이나 이제 식사 부분에 대한 좀 개선됐으면 하는 또 생각을 좀 해보는데 아직까지 이제 패키지가 이런 것에서 많이 못 벗어나죠. 그래서 요즘에 저도 상품 잘 찾아보시면 특식다운 특식이 포함된 상품들도 있고 호텔 부분도 조금만 더 개선되면 참 패키지가 좋을 것 같은데 금액적인 부분 때문에 보통 호텔들이 다 외곽에 빠져 있어서 저녁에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테마여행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비싸게 받고 각 시 중심의 호텔을 예약을 해놓다 보니까는 일과 시간 이후에도 저녁에 나가서 현지 음식을 먹는다거나 음료를 마신다거나 좀 이런 여유로움이 있는데 패키지가 가장 이제 좀 부족한 부분이죠. 이런 부분들이. 이번 목적지는 판테온 신전이고요. 여기도 벤츠 투어 코스에 반드시 들어가는 이제 곳입니다. 판테온 신전 앞에서 해봐야 될 것은 로마 3대 커피집이죠. 타짜도르에서 커피 마셔보고 그 앞쪽에 이제 벤키라고 하는 젤라또 집이 있으니까 여기 벤키 젤라또도 아주 맛있어요. 신전의 역사는 2000년 전 로마인들이 남겨놓은 건축물 가운데서도 가장 훌륭한 건축물로 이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타짜도로, 앞쪽으로 이제 벤키라고 하는 젤라또 집이고요. 여기서 많이 사가시는 게 이제 커피콩, 그리고 에스프레소 한 잔 마시기에 아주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타짜도르입니다. 잘 지내요. 예, 타짜도르 아저씨가 한국말 엄청 잘합니다.
<laughs> 하나 에스프레소?
Ana espresso? Il euro cent.
1유로 20센트. 한국말. 와.
I c'hai singhetta. Manolo, Manolo Mussinghetta.
어허. <laughs> 자기 잘생겼고 저쪽은 못생겼고.
Tu?
<laughs> 아침에 이제 카푸치노하고 이제 같이 먹는 게 크루아상, 네, 크림이 들어간 크루아상을 이제 하나씩 주문했습니다.
Cappuccino.
정말. 맛있네. 카푸치노도 맛있고. 이번 목적지는 이제 트레비 분수, 로마에서 이제 가장 아름다운 분수가 있는 곳입니다. 와, 진짜 한산한데요, 오늘은. 벤츠 투어 하시면은 또 이제 꼭 오는 코스 중에 하나가 바로 트레비 분수입니다. 여기는 이제 벤츠 투어 마지막 코스고요. 스페인 광장이죠. 로마에서도 가장 아름다운 광장 중에 한 군데인데, 여기도 이제 벤츠 투어를 하면 볼 수 있는 곳이고요. 여기 로마의 명동거리인데 벤츠 투어 하시는 우리 손님들 전혀 이런 건 관심 없고 지금 루이비통을 가기 위해서 열심히 <laughs> 그 매장을 찾아가고 있어요.